안녕하세요, 지민딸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지하철 타고 나왔는데 밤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지금 급하게 하고 빨리 나왔어요. 아, 근데 여기 콧바람 쐬니까 좋아요. Good. Merry Christmas 이제 곧 되죠? 12월 거의 다 돼가죠 이제. 지금 엄마의 친구들을 되게 오랜만에 봐서 좀 기대 반 조금 설렘 반입니다. 아니 이렇게 말하면 똑같은데? 기대 반이고 긴장 반. 오케이. 이거 얘기하려 했어요. 오케이? 불티야 빠빠따따따따따따따. 여러분들, 제가 이제 곧 있으면 현아의 플라워 샤워, 이거 립밤 바른 거예요? 곧 있으면 이제 현아의 플라워 샤워랑 그리고 마마무의 힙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좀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저 들어가면 영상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고기 먹으러 가요. 고기. <laughs> 고기 먹으러 가요. 제가 고기를 고기라고 그냥 바로 말하거든요. 습관돼가지고. 힘들어. 아, 네, 얼추 조금 따뜻해진 것 같기도 하고 찬바람은 많이 없어졌네요. 불티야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. 와, 추운데. 아, 이거 바람이 너무 추운데요. 이거 바람 쐬려고 해도 추워가지고 못 쐬겠는데. 담배 냄새 나요. 담배 냄새. 여러분, 저 고기 먹겠습니다. 안녕. 이따가 봐요.